아이콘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신민아 배우님, 삼 일의 휴가에 진주로 돌아왔어요. 엄마가 돌아가신 후에 돌연 시골로 내려와서 엄마의 레시피로 집밥 백반집을 운영하는 딸 진주 역으로 분해서 관객들에게 특별한 공감과 여운을 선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기대되죠? 자, 신민아 배우님도 왼쪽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. 네, 중앙 봐주시고요. 네, 오른쪽 가겠습니다. 네, 하트 한 번만 주문 들어왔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다, 다음은 김해숙 배우님 단독 컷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엄마와 딸이 드디어 이제 <laughs> 손을 맞잡고 만났네요. 역시 왼쪽 먼저 볼까요? 네, 손을 꼭 쥐고 계시는 다정한 모녀의 모습입니다. 네, 가운데 봐주시고요. 네, 오른쪽 진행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여기서 두 분 잠시 계셔주세요. 저희가 아주 네, 감사합니다. 가운데 보겠습니다. 네, 오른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자, 이제 왼쪽 먼저 보겠습니다. 왼쪽 네 분 배우 단체 컷입니다. 네, 가운데 봐주시고요. 네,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정면 한번 봐주시고 삼 일의 휴가 파이팅 한번 할까요? 제가 삼 일의 휴가면 파이팅 포즈, 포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준비하시고 삼 일의 휴가 파이팅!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제 육상.